오늘 영구위패를 봉안하는 경주인 이건희 영가와 동참 영구위패 봉안 공주유인 이순도 영가와 이 도량 안밖의 여러 영가들이시여, 영가들이시여, 이 세상에 오셨을 때 어디에서 오셨으며 세상 인연이 다한 지금 어디를 향해 가셨습니까? 태어나는 것은 한 조각 뜬 구름이 일어나는 것과 같고 죽음은 한 조각 뜬 구름이 사라지는 것과 같습니다. 뜬구름 자체는 실체가 없듯이 우리들이 태어나고 죽고 가고 오는 것도 그러할 뿐입니다. 이 니르바나의 영상음악을 공양하시며 이 향연기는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지, 이 영혼을 흔드는 피리 소리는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지, 그 향연기를 바라보고 이 피리 소리를 들을 줄 아는 그것이 무엇인지 돌이켜 살펴보십시오.
영구입회봉안제자 서울 용산구 한남동 거주 생전 행실인 홍나이 생전여행 행허자 이재홍 등 모구 보기망엄보 경조인 이건희여 영가이 건희여 영가 용참영구입회봉안제자 출가삼원 현봉 보기망잡모 공주유인이 순도 영가이 순도여 영가 이주상세 선망사전부모 구중 육신 지체정덕선 상열이 영가 도량 동상동화 일체 유중구주의 혼구혼 국자등 강렬이여 생겨나도 본래 생겨남이 없고 사라져도 본래 사라짐이 없으니 생겨나도 사라짐이.
여러 영가들이시여, 이렇게 공양들을 받으시며 보고 듣고 냄새 맡고 맛보고 느낄 줄 알고 헤아릴 줄 아는 신령하고도 밝은 이 성품은 이름을 붙일 수도 없고 형상도 없지만은 불가사의하여 허공처럼 온 누리에 두루하면서 강물마다 비치는 달 그림자와 같이 나타나지 않는 곳이 없습니다. 이 이치를 깨달으시면은 꿈같이 허망한 꺼풀을 벗고 금강석처럼 무너지지 않는 참다운 진리의 법신을 얻을 것입니다. 그리하면은 첩첩이 둘러싸인 청산이 그대로 부처님 도량이요, 지저귀는 새소리가 그대로 부처님의 법음이며 맑은 하늘에 흘러가는 흰 구름이 바로 부처님의 발자취입니다. 마하반야 바라밀.